하긴 좀 뒤태가 장난 아니긴 해. 어우, 피곤한데 배고프네. 여러분 저녁 뭐 드셨나요? 뭐 맛있는 거 드셨나요? 저 내일 점심은 칼국수 먹으려고. 돼지 불고기 맛있겠다. 수육이랑 김장김치요. 와, 수육 진짜 맛있겠다. 음. 와, 쩔게 맛있겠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왜 자동으로 안 될까? 우리 친구 무슨 문제가 있나요? 돼 있는데? 왜, 왜지? 왜 안 되지? 응. 후원이랑 같이 들어와야 되는데. 얼탱이가 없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 제가 어, 전업 스트리머가 되는데 아주 큰 도움을 많이 줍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아! 이건 또 되네? 아! 뭐지? 뭔 차인데? 아니, 왜 또 안 돼? 뭔 차인데? 대부분, 대부분 대그입니다. 아우! 아우. 열받게. 이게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어가지고 좀 불편해. 근데 무슨, 뭐 때문에 그런지 모-, 모르겠어. 응. 맞아요. 너무 느려. 로딩이 하루 이틀이 아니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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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다행히 커치가 이만 오천 개가 있어가지고 스무스하게 나오지 않을까? 십 연차 만에 나오지 않을까? 엉, 안 나와. <laughs> 응, 그런 건 없어. 네가 모아왔다. 그래도 음. 어? 왔냐? 야! 이십 연차. 야, 가슴 봐, 진짜. 와, 가슴 봐. 와, 씨. 이제 엘리시온 타워 밀 수 있냐? 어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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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총게임에 웬 팔라딘이. <laughs> 아, 이거 약간 설정상으로 막 게임 들어가서 한다는 설정이어가지고. 응. 루드밀라도, 클, 클루밀, 클두밀라도 좀 쓸만하다고 하더라고요. 어. 아, 그런 설정으로 있더라고. 오? 떴냐? 클두밀라 떴냐? 야호! 아, 아, 깔끔하게 먹었네요. 아, 오늘 리버스, 리버스 아주, 어? 쪽박쳐가지고, 쪽박쳐가지고. 클두밀라. 아, 그런 김에 우리 그러면은 전초기지 가서, 아, 맛있게 먹었습니다. 싱크로 디바이스를 좀 뚫어줄까? 좀 거치 남았으니까 한 여섯 칸 정도? 응. 맞아요. 지금 신년, 신년이 오는데 골티는 쓰지 말아야죠. 응. 골티는 아깝다. 음. 일단 둘 넣어놓고 나중에 또 써야 되면 음, 넣는 걸로. 휴, 편안. <laughs> 완전 편안. 아, 이번, 이번 가챠. 저번 가챠까지 완전 피 말렸는데. 음.
그럼 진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접지 말라고 희망을 주시네요. 음. 뽀찌를 또 주시네요. 오늘 빠르게 들어가고 내일 뵙겠습니다, 여러분. 내일은 일찍 안 켜고 진짜 일곱 시 정시에 올게요. 안녕. 와, 나 힘들어. <laughs> 안녕, 안녕.